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오늘이 여름일까요? 겨울일까요? 네, 맞아요. 겨울 맞아요. 아, 내가 괜한 걸 여쭤봤네요. 예. 그럼 오늘이 몇 년, 몇 월, 며칠일까요? 한번 볼까요? 한번 같이. 어르신들, 틀려도 돼요. 어떻게 한다고? 큰 소리로. 아시겠죠? 자, 시작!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며칠? 다시, 다시 합니다. 구 일이에요. 다시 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다시 시작합니다. 시작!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 일 화요일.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자, 오늘은, 어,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오늘 또 조금 어려운 말을 좀 써놨어요. 음. 그런데 위에 제목을 뭐라고 썼는지 이건 다 어르신들이 읽을 수 있는 말이에요. 한번 볼까요? 시작! 사람 다음의 삶. 다시 한번 시작! 사람 다음의 삶. 사람 다음의 삶이 뭘까? 그냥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면 되지 뭐. 그것은 건강한 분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사람답게 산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어르신들 다 아셔요. 근데 그 얘기를 한번 오늘 얘기를 해보려는데 약간 유식한 말을 써서 하려고 보니까 이렇게 어려운 한문으로 적어놨습니다. 자, 요 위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이것은 송, 무, 백, 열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뭔 말이냐면 이런 말이에요. 소나무가, 소나무가 무성하니까, 다시 소나무가 무성했더니만 애가 뭔지 아세요? 이 백자가 어, 잣나무 백자예요. 잣나무 백자. 소나무가 무성하니 잣나무가 즐거워하더라. 다시 한번, 소나무가 무성하니 잣나무가 즐거워하더라. 한번 같이 해볼까요? 시작! 소나무가 무성하니 잣나무가 즐거워하더라. 무슨 뜻일까? 소나무하고 잣나무는 같은 과예요. 같은 과요. 같은 과인데 소나무가 무성하면 잣나무는 어떻게 될까요? 사실은 점점 잣나무는 없어지거든요. 같은 숲에서. 근데 소나무가 무성하니까 잣나무가 즐거워한다. 이게 보통의 사람의 마음은 아니에요. 보통의 사람의 마음은 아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쉽지 않은 말이다. 다시 말하면 나의 경쟁자가 잘 되는데 즐거워한다. 보통 마음이 아니죠. 그러면 그건 냅두고, 그럼 밑에 말은 뭔 말일까? 이게 굉장히 쉬운 말은 아니에요. 밑에 말은 줄, 탁, 동시란 말이에요. 동시는 많이 읽을 줄 알 거예요. 근데 뭐냐면 이 줄탁이라는 게 줄이 뭐냐면
대시.
예, 줄을 줄이 줄이 이게 줄자가 한문 웬만히 찾아갖고는 없는 줄자예요. 이 줄자가 뭐냐면 콕콕 쏘다에 터트리다의 줄자예요. 그 다음에 탁은 말 그대로 뭘 탁 깰 때 탁 소리 나지라. 그래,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줄탁 동시, 다시 말하면 터트린 것과 깨는 것이 같이 된다, 이런 의미인데 어떤 의미냐면 이거예요. 어르신들 병아리, 병아리, 병아리가 어디서 나와요?
아래.
알에서 나오지라. 무슨 알에서? 달걀에서 나오죠. 달걀에다, 달걀을 그 유정란이겠죠. 유정란. 어르신들이 많이 드시는 끄트리 사자 이거 말고, 끄트리 사자라는 것은 복잡한 얘기 냅두고, 어쨌거나 그거 말고 유정란이라고 있어요. 암탉이 막 돌아다니면서 낳은 알, 그 날, 알이 유정란을 암탉이 딱 이렇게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을 품고 있다가 때가 되면 그게 그냥 터지는 게 아니에요. 안에서 병아리가 나오려고 탁 밑 안에서 지 그걸로 부리로 탁 이렇게 합니다. 그때 애미가 그 소리를 듣고는 애미가 위에서 또 탁 줍니다. 그래서 줄탁 동시가 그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병아리가 안에서 깨고 나오려고 안에서 병아, 저, 쪼아요. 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딱딱한 그 껍질을 알에서 나오려고 몸부림을 치면서 탁탁탁 칩니다. 그럴 때 애미가 거기를 애미의 부리로 탁탁 쪼아줍니다. 그러면 쫙 갈라지면서 거기서 병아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걸 보고 줄탁 동시라고 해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소나무가 무성하니 잣나무가 즐거워하더라. 또 병아리에서가 깨어라 그러는데 병아리뿐만 아니라 애미가 동시에 그 알을 쪼은다. 이런 의미. 이거 어떤 것 같아요? 알아듣는 분들 쉽게 말, 알아들을 거예요. 뭐냐면 협력하고 합동하고 서로 돕고 함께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뭐라고요? 여기 앞에는 송무백열 줄탁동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송무백열 줄탁동시. 송무백열은 소나무가 무성하니 잣나무가 즐거워하더라. 내 경쟁자가 잘 되는데, 우리 어르신들 이런 말 하시죠. 사돈이 논사면 배가 아프다고. 왜 그럴까라? 사돈이 논사 갖고 어저께 방어회를 많이 사줘서 그것 때문에 배가 아픈가? 그것이 아니죠. 너무 잘 되는 꼴이 배기가 싫다 이 말이에요. 결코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반대가 뭐냐면 송무백열이에요. 그 반대가. 내 경쟁자가 나보다 더 잘 되는데 내가 너무 즐거워한다. 이거는 보통의 인격 갖고는 어려운. 그리고 밑에는 줄탁동시, 깨는 것과 쪼는 것을 같이 해서 협력해서 뭔가를 이뤄낸다, 그런 뜻이잖아요. 어르신들, 오늘 제목이 뭐였어요? 사람다움의 삶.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사람 인자는 결코 혼자서 서 있을 수 없다는, 그게 사람 인자를 나타내요. 사람 인자는 서로 기대서, 서로 도와서, 서로 협력해서, 서로 의지하고 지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사람이다, 그런 뜻이에요. 개, 돼지는 혼자 놔둬도 잘 살거든요. 그쵸? 그런데 사람은요, 혼자 달랑 있으면 못 살아요. 그게 사람이에요. 우리 어르신들이 송무백렬하고 줄탁동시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이야기를 꺼냈는데, 그렇게 사는 것이 어떤다고요? 사람다움의 삶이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서로 돕고 서로 의지하고 서로 칭찬하고 서로를 지지하고 서로에게 좋은 것을 서로 나누는 그런 것이 사람다움의 삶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 어르신들, 어르신들, 네. 눈봉사와 다리병신의 이야기를 혹시 들어본 적이 있으세요? 제가 왜 이렇게 요즘은 이런 말 안 써요. 다리병신, 눈봉사 이런 말 안 써요. 근데 어르신들에게 왜 얘기를 하냐? 어르신들이 알아듣기가 쉬운 게 그거예요. 맹인이나 하체 장인, 아니 하체, 하체 장애인 이렇게 말하면 잘 못 알아들어요. 무슨 말이냐면 어르신들이 알아듣기 쉬운 말로 하다 보니까 제가 이 단어를 쓰지만 원래 이런 요즘에는 그 단어를 쓰진 않아요. 어쨌건 눈이 안 보이는 사람과 다리가 절름발이어서 못 걷는 사람이 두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하필이면 이 두 디가 뭐냐면 직업이 뭐냐면 거지예요. 직업이 뭐라고요? 거지. 거지. 거지는 아시지라? 음.
눈도 안 보이고 한 사람은 다리가 못 써갖고 그것도 못하는 사람이 하필이면 또 옛날에는 그런 자식을 낳으면은 부모들이 갖다 내버려요. 아세요? 부모가 끝까지 키우는 건 잘 드물어요. 옛날에 재수없다고 버려버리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했대요. 옛날에. 옛날 이야기거든요. 눈 먼 사람과 다리병신이 둘이 다, 둘이 다 하필이면 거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 둘이가 어느 날 어느 부잣집에 동냥을 하러 갔어요. 그랬는데 하필이면 그때가 딸기가 너무너무 맛있게 익어가는 그런 계절이었어요. 요즘에 딸기가 지금 나오죠. 그거 철없는 것이에요. 원래 딸기는 오월달에 나와요. 오월달. 네. 하우스에서, 지금은 하우스에서 나와버리지만 원래 딸기는, 원래 딸기는 오월이 돼야 딸기가, 딸기를 딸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막 십일월, 십이월에 나오잖아요. 그건 하우스예요. 보통은, 그러니까 그때가 한 오월쯤 됐겠죠. 어쨌거나 두 사람이 그 부잣집에 가서 어, 먹을 것 좀 달라고 하니까 그 부잣집의 주인, 안, 어, 안주인이 이만한 바구니에다가 딸기를, 먹음직한 딸기를 한 소쿠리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서 이제 앉아서 그것을 먹게 됩니다. 그런데 눈이 안 보이는 맹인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냄새는 딸기 냄새가 너무 맛있게 나는데 요 앞에 놈이, 앞에 놈이 내가 눈이 안 보인다고 더 많이 먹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맹인이 다리 절림발인 장애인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 우리 약속을 하나 하고 그 약속대로 먹자. 어떻게 해야? 그래서 내가 먼저 하나를 먹고 그 다음에 네가 하나를 먹고 꼭 순서를 지켜주라. 그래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그래갖고 좋아. 그러고 둘이서 맛있게 먹기 시작을 합니다. 너무 맛있게 먹는, 한참을 먹는 중에 갑자기 눈이 안 보인 몽이, 맹인이 다리 병신을 보고 뭐라고 해요? 야, 이 도둑놈의 새끼 거짓말쟁이야. 갑자기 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리 불편한 사람은 뭐라고 했어요? 아, 이 새끼 왜 나한테 욕을 해, 이 새끼야. 그래서 이게 야, 이놈아, 너 나 두 개 먹는 사이에 너 네 개 먹었지. 그러니까 맹인이, 아니 다리 병신이 뭐라, 엄마, 니 어떻게 알았냐? 야, 이 새끼야, 내가 분명히 한 번에 먹을 때 두 개씩을 먹는데 네가 조용히 처먹는다는 것은 네가 나보다 더 먹는다는 것이요.
그걸 눈치챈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리병신이 뭐라고 하냐. 야, 니 진짜 똑똑하다. 미안하다. 내가 잠깐 동안 친구의 의리를 저버렸다. 이제 우리 그러지 말고 진짜 내가 니 하나 먹을 때 나도 하나 먹을게. 미안하다. 그렇게 서로 화해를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동네에 방이 붙은 거예요. 방이. 방이 뭐예요? 요즘에 말하면 안내판, 안내판에 탁 표지가 붙어서 뭐라고 하냐. 우리 임금님이 전국에 있는 백성들을 모아놓고 큰 잔치를 벌리라고 한다. 그 대상은 누구냐? 눈먼 사람, 다리 저는 사람, 한쪽 다리가 없는, 팔다리가 없는, 다시 말하면 모든 장애인들을 모아서 임금님이 잔치를 한단다. 그러니 다 몇 날 며칠에 몇 시까지 임금님이 사는 궁전으로 왕궁으로 다 모여라. 이런 방이 딱 붙은 거예요. 그걸 누가 봤을까? 다리는 절지만 눈은 보이는 이 다리병신이 본 거예요. 그래갖고 와갖고 그래. 아야, 봉사 친구야. 맞지라 봉사. 봉사 친구야. 세상에 임금님이 우리 같은 병신들을 모아놓고 큰 잔치를 베푼단다. 그래서 겁나게 맛난 거 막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다 해놓고 전도 부치고 찰떡도 하고 해갖고 맛있게 잔치를 한단다. 근데 우리 어떻게 가지? 그러니까 봉사 친구가 걱정 마 친구야. 너는 다리, 너는 다리가 불편하지만 난 다리가 멀쩡하잖아. 자, 내 등에 네가 업혀. 그러고 네가 내 눈이 돼서 오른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돌풀이가 있어 가르치고. 그러고 둘이서 진짜 마음을 딱 yap해갖고 다리가 불편한 다리병신은 맹인의 등에 딱 업혀서, 맹인은 다리가 멀쩡하잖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세 왼쪽으로 가세 그러면서 둘이서 한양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그 날짜가 딱 된 거예요. 그 날짜가 딱 돼서 이제 임금님이 얼마나 우리나라에 장인, 장인, 장애인이 많나 그러고 딱 궁전에서 딱 내려다보고 있는데 전부 다 각자가 와. 기어서 오는 사람, 디굴고 오는 사람, 걸어서 오는 사람, 어, 누가 전부 다 각자가 다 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쪽에 본 게 한 사람 앞에 한 명이 엎여갖고 막 이렇게 오는 거예요.
임금님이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저 누구다냐? 그래가지고 잔치를 시작하기 전에 저 둘이를 불러오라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두 둘이를 신하가 임금님 앞으로 탁 데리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둘이는 깜짝 놀라면서 엄마 엄마 세상에 왜 임금이 우리를 부른다냐. 우리 죽게 생겼는 것 같다. 막 옛날에는 순사가 불러도 겁났잖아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막 너무너무 겁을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임금님이 내가 너희들을 보고 자네들을 보고 크게 감동해서 불렀다. 다른 사람들은 어찌 됐거나 혼자서 굴러서도 오고 기어서도 오고 막 어떻게 희한하게 오는데 어떻게 이렇게 다리 멀쩡한 사람과 눈이 멀쩡한 사람이 합동 협력을 해서 이렇게 왔는지 내가 너희들을 칭찬하고 불렀다. 다른 사람들은요, 웜에 저 다리병신 그렇게 보고 웜에 저 눈봉사 이렇게 봤는데 이 임금의 눈에는 그게 아니야. 멀쩡한 다리가 보이고 멀쩡한 눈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님이 따로 상을 크게 더 차려갖고 두 사람을 대접을 하고 이 두 사람에게 집과 전답을 주어가지고 멀리 가지 말고 여기서 편안하게 살아라고 상을 내려줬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원래요, 눈봉사와 다리병신의 이야기는요, 원래 이솝우화에 나와요. 거기는 이렇게 안 나와요. 거기는 싸우고 서로 반목하는 것만 나오는데 우리나라 이야기 오면서 우리나라 이야기에 좋은 이야기가 섞여진 거예요. 실제로 있었던 일인지는 기-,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의 도-, 그 교훈은 뭘까요? 아무리 나에게 부족하고 내가 모자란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더 나보다 나의 부족함이 있는 그 친구, 그 친구도 모자람이 있을 건데 서로가 협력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더 행복한 미래를 꿈꿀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예요. 맞죠?
예.
우리나라는 특별히 외국에는요, 개인주의가 판을 칩니다. 나만 잘 먹고 나만 잘 살고 나만 건강하고 내 가족만 행복하면 돼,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요, I'm a boy, 말에 I라는 말이 많이 들어갑니다. 내 거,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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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나, 일 인칭, 일 인칭 동사, 아, 일 인칭이에요. 일 인칭 주어인데, 그래서 거기는 나, 너, 우리 이렇게 다 나뉘어져 있어. 그리고 그 여자, 그 남자도 다 따로따로 있어요. 글자가. 그런데 우리는요, 제가 지금 뭐라고요? 우리는요. 자, 뭘, 뭐냐면, 우리 집, 우리 센터, 우리 가족, 우리 선생님, 우리 남편, 심지어는 남편도 우리 남편이라고 해요. 뭐예요? 우리가 일 인칭이에요? 한 명이에요? 아니에요. 한 명 이상이에요. 두 명이에요.
그러면 뭐냐면 우리나라는, 다시 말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정서는요, 말만 봐도 절대로 어, 개인주의, 그게 외국보다는 훨씬 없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라고 하는 공동체, 나 외에 다른 사람과 함께함에 함께함이 딱 우리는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람, 사람 인자도 두 개를 붙여놔서 둘이 이상이 함께해야 된다고, 그게 인간이라고 하는 글자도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어르신들, 어르신들!
예.
예. 사람다움의 삶, 사람다움의 삶은요, 나 혼자 살지 않는 거예요. 나 혼자만 행복하고 나만 좋고 나만 기쁘고 나만 건강한 그것이 아니라 사람다움의 삶은 우리가 함께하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우리가 서로 도와주고 우리가 서로 칭찬하고 우리가 서로 지지해주는, 그게 바로 사람다움의 삶이다 이 말입니다. 온누리 주간보호센터 어르신들, 네. 온누리 주간보호센터 어르신들, 네. 우리 온누리 주간보호는 말 그대로 온누리, 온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온 세상을 다 갖고 있는 우리 어르신들이 온 세상을 다 품고 특별히 나와 함께하는 온누리 주간보호센터에 함께하는 언니, 동생, 오빠, 누나, 형님, 친구 이분들과 함께 삶이 함께하는 삶이라고 하는 보여주는 것, 그것이 참된 인간다움의 삶이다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모두가 함께하는 인간다움의 삶을 살아서 모두가 행복하고 모두가 기쁘고 모두가 건강하고 모두가 함께하는 멋진 우리 어르신들의 노년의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